공사 현장에 숨겨진 진실, 배달부와 택배기사가 당하는 조직 스토킹의 기이한 비밀. 공사 현장에 숨겨진 진실. 사회는 다양한 분야에서 복잡한 관계와 구조로 얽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이면에는 우리가 미처 알지 못하는 불길한 진실이 숨어 있습니다. 특히 공사 현장 인부와 배달부 택배기사와 같은 일상을 살아가는 이들 중 일부는 조직 스토킹이라는 경악스러운 현실에 맞닥뜨리고 있습니다. 이들은 때때로 피해자로 전락하게 되는 동시에 자신도 모르게 조종당하는 희생자들입니다. 조직 스토킹의 정의와 그 실상. 조직 스토킹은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한 집단적인 괴롭힘의 일환으로 일반인들이 끊임없이 피해자를 괴롭히기 위해 조직적으로 행동하는 모습을 말합니다. 이 과정에서 가해자들은 소속감을 가지고 집단의 힘을 이용하여 피해자에게 적대감을 드러내고 심지어 상스러운 욕설이나 불쾌한 말을 속삭이는 경우까지 발생합니다. 이는 남녀노소를 불문하며 심지어 어린아이조차 가해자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이들이 공공장소 심지어 인천공항과 같은 대규모 환경에서도 발생하는 이 괴롭힘은 결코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가해자들은 그들 스스로도 모르게 테크놀로지에 의한 조종을 받을 수 있으며 이는 더 큰 사회적 문제로 연결됩니다. 일상에서 마주치는 괴롭힘의 형태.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간혹 이러한 행위들이 주변에서 자주 일어나는 사실을 인지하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종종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소음과 함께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며 피해자를 괴롭히는 일이 일상화되고 있습니다. 피해자는 단순한 괴롭힘으로 느끼기도 하지만 이러한 행동은 이미 조직화된 공격의 일부로 볼 수 있습니다. 특수 장비와 시스템의 사용. 최근에는 더 정교한 방법이 동원되고 있습니다. 특정 장비를 사용하여 주변 소음에 불쾌한 음성을 섞어 보내는 방식은 피해자에게 극심한 불안을 안깁니다. 이러한 공격은 직접적으로 가해지지 않더라도 피해자가 느끼는 심리적 괴로움을 누적시키며 그들의 일상생활에 심각한 영향을 미칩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